안녕하세요. 원주 부동산 TV입니다. 원주시 단구동 894번지 일원에 들어서는 유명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 원주 자이센트로 아파트 살펴보겠습니다. 계약금 5%로 진입 장벽이 낮고 중도금 무이자 및 입주 전 전매가 가능한 아파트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곳입니다. 대단지 아파트의 브랜드 파워까지 갖추고 있어 앞으로 미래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현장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아파트의 경우 기본적으로 실거주의 입주민이나 투자 수요를 확보하기 수월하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2026년 6월 입주가 예정된 아파트로 지역 주민들이 눈여겨보는 현장입니다. 혹시 영상을 보시다가 상담하실 내용이나 문의하실 내용이 있으시다면 1688-3438로 전화주시면 전문 상담사 연결이 가능합니다. 먼저 사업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 대지 위치는 원주시 단구동 894번지 일원에 공급되며 원주단관지구 도시개발사업 구역 내 1블럭에 위치합니다. 지하 3층에서 지상 29층에 이르며 8개 동의 970세대의 규모로 주차는 세대당 1.35대 가능하며 신축 아파트답게 주차 공간이 부족한 현상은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국민평형인 84타입과 대형 타입 109타입, 130타입으로 이루어진 중대형 평형대 신축 아파트입니다. 시공은 GS건설의 원주 자이센트로 브랜드로 지어지기 때문에 브랜드 프리미엄도 기대할 수 있는 곳입니다. 대단지 아파트답게 단지 내에서 누릴 수 있는 커뮤니티 시설도 충분히 마련될 예정이기에 입주민들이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최근 원주시는 바야흐로 교통의 요충지로 뜨고 있습니다. 광역교통 개발에 따라서 서울 수도권과의 접근성이 대폭 개선되고 있는데요. 중앙선 철도와 중앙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에 교차되는 지점입니다. KTX 중앙선과 영동고속도로, 중앙고속도로 등의 도로망과 함께 제2영동고속도로가 개통되면서 수도권 접근성이 더욱 높아졌는데요. 제2영동고속도로와 중앙고속도로 이용 시 서울까지 무려 차량으로 약 1시간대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2027년에는 여주에서 원주 간 복선전철이 개통된다면 개통 후에는 서울의 강남권까지 약 1시간대 도착이 가능합니다.
그야말로 서울 생활권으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원주 소식을 조금 전해보자면 현재 운행 중인 KTX와 더불어 2027년에는 여주에서 원주 간 복선전철의 개통이 예정되어 있어요. 그렇게 되면 경기도를 거쳐 강남까지 50분대로 진입이 가능하거든요. 또한 2025년 완공이 예정되어 있는 중앙고속도로 관설 하이패스 IC와는 굉장히 인접하여 있는 지역인데요. 이로써 해당 지역의 가장 큰 아킬레스건이었던 고속도로와의 접근성 또한 거의 완벽하게 해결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원주자이센트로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장 크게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바로 해당 아파트의 실제 거주 수요자들인데요. 원주자이센트로가 입지하게 되는 단구동은 원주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지역임과 동시에 원주 혁신도시와 무실지구 더블 생활권에 속해 있습니다. 특히나 원주 혁신도시와는 차량 5분 거리 내로 인접해 있기 때문에 원주 혁신도시 13개 공공기관 인구의 배후도시로서 가장 많이 선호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제 입지 환경 및 주변 환경을 살펴볼게요. 단구지구는 도시개발 사업이 진행 중으로 총 3개의 공동주택단지가 계획되어 있어 이후 약 5천여 세대를 완성하게 되는 브랜드타운이 될 전망이며 단구지구에 형성된 교통 및 생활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는 위치입니다. 생활하는 데 편리함을 더해주는 중심상권이 도보 이용 가능 거리에 있어 생활 인프라도 뛰어나며 공원 및 녹지도 조성되어 있어 자연환경 또한 뛰어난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차로 인근대로 이용 시 단관지구까지 약 5분대로 접근이 가능한 것은 물론 근처 다수의 버스 정류장이 위치해 있고 반경 4km 내 골드라인이 지나는 원주역을 활용해 청량리역까지 약 50분이면 도달할 수 있기에 자차 및 대중교통 환경 또한 뛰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녀가 있는 분들은 교육 환경 또한 매우 중요한 요소인데요. 아파트 근방에 초중고교가 전부 위치해 도보로 통학이 가능해 자녀들의 통학 걱정도 없는 곳입니다. 원주 자이센트로 아파트가 들어서는 권역은 아파트의 비율이 70%를 차지할 정도로 선호도가 높게 나타나고 인구 및 세대수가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어 실수요자를 확보하기 용이한 지역입니다. 2023년 원주시 최고의 청약률을 기록하였으며 남원주 역세권과 비교적 유리한 접근성을 확보하였으며 관설 하이패스 IC와 매우 인접한 거리에 있으며 원주 시내권 최대 상업지역들과의 더블 생활권이며 도시개발 사업으로 인하여 매우 높은 발전 가능성이 있는 지역입니다.
원주에서는 흔하지 않은 고층 대단지 아파트이며 굉장히 높은 조망권이 확보되는 세대들의 비율과 자이만의 특색 있는 구조와 인테리어, 평당 1200만원대라는 굉장히 합리적인 분양가로 어쩌면 지금이 원주자이센트로 로얄 세대를 계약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 단지 및 내부를 살펴볼 텐데요. 방향은 남향 위주로 배치되며 적절한 거리 유지와 조경으로 힐링 라이프를 즐기기 좋은 설계라고 생각합니다. 입주민들의 휴식 및 사색을 위해 카페, 라운지를 조성하고 휴게 공간으로 클럽 클라우드 구축합니다. 잠시 내부 인테리어 영상을 살펴보겠습니다. 대형 건설사 브랜드 자이가 시공을 하기에 편리한 동선은 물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84형은 4베이 판상형으로 통풍과 개방감이 우수하고 디귿자형 주방과 아일랜드 식탁, 안방 드레스룸과 대형 팬트리를 제공합니다. 109형은 드레스룸의 규모가 크고 현관과 주방에 팬트리가 있습니다. 84A와 109는 판상형이며 84B는 탑상형인데요. 전용 면적의 차이에 따라 드레스룸이나 팬트리, 알파룸 등의 규모가 조금씩 다르게 적용되겠습니다. 스마트 안전 시스템과 에너지 시스템, 편의 시스템도 구축되어 역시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의 강점인 쾌적한 생활을 누리는 데 플러스 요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로는 아이들을 위한 놀이터로 자이 펀그라운드를 마련하며 수공간을 포함한 뷰마크 엘리시안 가든, 스쿨버스존과 주민운동시설과 골프 연습장, 사우나, 작은 도서관과 카페와 같은 시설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원주 자이센트로의 프리미엄을 살펴보자면 원주를 새롭게 대표하는 970세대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로 선호도가 높은 곳이라는 것입니다. 아파트의 시세는 추후 기간을 두고 봤을 때 브랜드 아파트인지 대단지 아파트인지가 크게 영향을 미치는데 이곳은 두 가지 다 해당되기에 추후 시세 차익도 기대할 수 있어 보입니다. 원주역을 중심으로 새로운 주거벨트를 형성하여 그 개발 압력이 주변으로 퍼져나가고 있는데 인근 단구지구의 경우 원주에서 단구동의 인구가 가장 많은 지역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요즘과 같은 고금리 시대에 중도금 무이자라는 것과 즉시 전매가 가능하다는 것도 큰 메리트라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완벽한 인프라를 갖추고 있는 것은 물론 다양한 개발 호재로 기대를 받고 있는 곳입니다.
마지막으로 원주 자이센트로의 중요 포인트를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중요 포인트 첫 번째, 970세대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이다. 중요 포인트 두 번째, 지금과 같은 고금리 시대의 중도금 무이자로 진행된다. 중요 포인트 세 번째, 2026년 6월 입주로 입주시는 저금리가 될 것이다. 중요 포인트 네 번째, 입주 전 전매가 무제한 가능하다. 중요 포인트 다섯 번째, 단구지구 생활권을 누릴 수 있다. 중요 포인트 여섯 번째, 계약금 5%로 실수요자는 물론 투자자들도 부담없이 접근이 가능하다. 모델하우스를 방문하기 전에는 꼭 예약하셔야 특별한 사은품과 상품권 증정이 가능합니다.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예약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원주 자이센트로 현장에 대해 원주 부동산TV와 확인해 보았는데요. 자세한 상담이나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1688-3438로 연락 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